자, 오늘 보실 지역은요, 고양시입니다. 고양시 하는 고양? 죄송하지만 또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고양시의 위치는 어디냐? 여기 있죠. 고양시는 크게 세 개 구로, 일산 서구, 그 다음에 일산 동구, 덕양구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뭐 은평구랑 마포구 위쪽에 있다고 보시면 되죠. 마포구 같은 경우는 좀 중심부에 치우쳐져 있다면 북쪽에 있는 데가 약간 은평구 이런 쪽인데, 서울에서 은평구, 마포구 이쪽에 좀 인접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사실 덕양구야 이제 좀 개발되는 거고, 원래 고양시에서 개발된 곳은 일산이죠. 요쪽이랑은 좀 붙어있다고 보긴 힘들고 요쪽에 붙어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죠. 그리고 김포보다 위쪽. 그래서 여기에 일기 신도시, 일산 신도시를 중심으로 발달하는 중인데, 문제는 여기에 창릉이 들어온다. 이거 가지고 이야기가 많았었죠. 우리 죽으란 말이냐, 혹은 요 위에 운정, 우리 죽으란 말이냐. 근데 얘 들어오면서 교통도 뚫어준다 그랬는데 다른 것은 교통 호재, 하지만 여기는 창릉 때문에 죽는다, 이런 여론이 나왔던 곳이죠. 고양시 보시면 천구백구십오 년 신도시의 개발 뭐 이런 이야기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일기 신도시는 팔십구 년부터 추진해서 구십일 년도에 많이 들어왔죠. 그런데 여기 이제 택지 개발 사업 이야기가 나오고, 그래서 킨텍스 들어오고 백만 도시로의 진입, 자족도시의 완성. 그래서 이번에도요 보시면은 항상 일기 신도시 중에 띄우는 곳이 두 군데가 있죠. 동남쪽에는 분당, 서북쪽에는 일산. 그렇게 되는 이유가 어느 정도 갖춰졌기 때문이에요. 일단은 교통, 서울만큼 교통이 좋진 않겠지만 교통이 어느 정도 갖춰져 있고, 그 다음에 학군, 일산도 학군은 나쁘지 않죠. 그 다음에 자족시설, 자족시설도 갖추고 있어서 자족도시가 되더라. 요 세 가지가 가장 큰 메리트죠. 그랬을 때 법정동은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여기 호수공원, 그리고 킨텍스, 요쪽을 중심으로 일산 신도시가 이렇게 발달이 된 거죠. 거기에 이제 서울 인근 쪽에 이제 뭐 덕은지구나 뭐 창릉신도시 이런 것들이 들어오는 거고. 자, 인구수는요 꾸준히 증가하다가 집값이 폭등하니까 오히려 빠졌죠. 세대수 역시도 증가하는 폭이 줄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젊은 인구들은 감소하고 자족시설 없다고요? 자, 보시면 이런 것들이 자족시설인 거죠. 테크노밸리, 킨텍스 삼 단계 이런 것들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세대수 증가도 줄어들고 있다. 일단 가격이 많이 올랐으니까. 그리고요, 일산 같은 경우는요 갭투기 수요들을 유도를 많이 했어요. 특히 컨설팅 업체 같은 곳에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이따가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죠. 사업체 현황 보시면은 사업체 수 이만큼 있고요. 종사자 수가 이 정도가 되더라. 사백만. 이천십이 년 경기도 전반적으로 그랬을 때 많이 늘었는데, 자족도시 이야기가 나오는 게 한 삼십만 정도, 삼분의 일 정도는 근무를 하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자족시설을 갖추고 있다. 물론 저기 판교 이런 데랑 비교해보면 확실히 약하죠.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또 말씀드렸지만, 자, 서울에서 중심 산업지구가 따지는 게 강남 쪽하고, 그 다음에 여의도, 그 다음에 디엠씨, 이렇게 나눠 봤을 때 여기는 멀더라도 여기랑 여기는 경기도 쪽에서는 그나마 좀 가까운 편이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영향을 받은 거죠. 자, 그랬을 때 교통은 이렇습니다. 보통 이렇게 많이 돌아서 가죠. 그리고 이렇게 많이 오죠. 근데 사실 여기는 더럽게 막힌다 진짜. 그래서 걱정이 되겠죠. 여기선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쪽에 또 나오고서 하면은 자차 이용하신 분들은 굉장히 교통이 걱정이 될 수밖에 없죠. 병목 현상도 심하고 이런 불편함은 있다, 서울 진입에 대해서. 그래서 계획을 한 게 지티엑스에이, 그 다음에 뭐 인천 이 호선. 근데 요것도 뭐 인천 쪽이니까 일산이랑 인천이랑 비교해보면은 뭐 저기 송도나 청라나 이런 데가 너무 비싸게 느껴져서 그렇지 사실 보면은 오히려 빠질 수도 있는 영향이 있죠. 그리고 이런 것들, 경의중앙선이나 삼 호선 이런 것들 연장한다고 하는데 요거는 뭐 창릉 계획된 다음에 삼 호선 이야기도 나온 것도 있고, 나쁘게만 몰아붙인 거는 저기 부동산 정치적인 면이 심각하다, 이런 건 있죠. 자, 그랬을 때 풍선 효과가 언제 생겼느냐. 삼 기 신도시의 전세난 풍선 효과까지 하면서 고공행진. 근데 이때 무슨 이야기도 같이 있었어요? 일산 창릉 죽는다, 그런 이야기들도 같이 있었죠. 십 년 만에 분양가 넘었다. 지티엑스에이가 닦아준 일산의 눈물. 특히 언제 많이 조장을 했냐? 김현미 장관이 있을 때는 거기가 지역구니까 일산 죽는 것처럼 만들어 놓고, 끝나고 나서는 엄청나게 풍선 효과인 것처럼 뛰었죠. 그러면서 뭐가 많이 들어갔다? 갭투기. 분석을 해봤을 때 전국 사 위, 서울 강서구, 여기 말할 것도 없죠. 여기 어때요? 빌라촌이죠, 빌라촌. 그 다음에 충북 청주, 이때 청주 한번 투기 수요들 엄청 들어갔죠. 그 다음에 부천, 그 다음에 고양, 고양시에서도 탄현동 이런 데가 많이 들어갔더라. 갭투기 수요들이 많이 들어갔는데 많이 물리기 좋다는 거예요. 저희가 말씀드렸지만 빌라촌 같은 경우는 강서구도 심각한데 고양시도 뭐 강서구에 비하면 적지만 저기도 빌라촌도 꽤나 많다. 그 예전에 방송 보시면은 집경제 막 이런 데서 거기 막 컨설팅 해가지고 사람들을 끌어 모아요. 그래서 갭투기를 막 시켜. 근데 이 사람이 불만이 엄청나게 많아요. 아이씨, 여기 뭐 오르지도 않고 왜 나 요런 데다 시켰어? 그러면은 어떻게 하느냐? 다른 사람 물어와서 이 사람 걸 이쪽으로 넘긴다. 이런 형식으로요, 굉장히 많이 바꿨다. 그런 것처럼 갭투기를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갭투기가 많이 들어간 지역은 제일 위험한 건 뭐라고 그랬어요? 역전세가 나는 경우. 그런데 지금 상황이 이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일산이 매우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거죠. 자, 보면은 경매 사례로 본 전세 피해, 이런 사기들도 많습니다. 그랬을 때 권리 신고하고 보증금 해서 매수인한테 인수하고, 그런데 매각 물건 경매 나온 거 보면은 이런 것들 많이 하죠. 팔고서 점유자가 바뀐다든가, 그 다음에 신고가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보시면 근저당 잡고 임차권, 저희 예전에 말씀드린 거 있죠? 이런 짓거리들 하고 있다. 왜? 전입신고가 사월 십육일인데 당일날 근저당 받아서 그러면 이쪽이 선순위가 되니까 피해 떠넘기기.
이런 사기꾼들이 판을 쳤던 지역이다. 그래서 예전에 근저당은 당일 바로 되고 그 다음에 전입신고는 익일 영 시에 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 보면 어때요? 삼억 팔천 전세를 받았어요. 두 시쯤 했다고 해봅시다. 전입신고를. 그런데 집주인이 몰래 가서 근저당 받은 다음에, 왜냐면 요거는 사월 십육일 날 하게 되면은 전입신고는 다음날 익일 영 시에 되니까. 그러니까 근저당 받아놓고서 요 집은 경매로 넘겨버리면 전세 플러스 근저당, 특히 이거 이 당시에 엘티브이가 높을 때죠. 엘티브이가 그래도 아직 사십 퍼센트 정도 되죠. 그러면은 이런 것까지 해서 더 큰 돈을 마련해서 집을 경매로 넘겨버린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었죠. 보셨을 때 지티엑스에이 이야기 나오는데 지금 마스터 플랜도 불투명하다. 지티엑스에이도 풀썩 주저앉았다. 이 두 가지를 보셨을 때 뭘 알 수 있느냐? 자, 첫 번째 일기 신도시 특별법 힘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전제 조건이 필요한데, 첫 번째, 그만큼의 교통이 확충되고 주차 공간이 확충이 되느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만큼을 지탱해 줄 만한 상권과 자족시설이 확정이 되느냐. 세 번째, 분양이 잘 될 만한 조건이 형성되어 있느냐. 그랬을 때 아까 말씀드렸죠. 첫 번째, 교통 더럽게 불편해요. 주차 공간 늘어날 수 있을까요? 서울 진입할 때 병목 현상이 굉장히 심한데 주차까지 같이 늘어날 수 있을까요? 늘어나면은 더 심각해지겠죠, 교통 문제는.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예요? 상권 자족시설 더 개발될 거 있어요? 킨텍스 삼 단계라든가 이런 부분을 했는데 아까 어떤 분이 말씀하셨죠? 자족시설, 자족도시 아닌 것 같다. 그런 말씀이 있을 정도로 자족도시의 영향도 있으면서 반대로 베드타운의 영향도 있죠. 거기서 인구만 다 늘려놨을 때 거기에 있는 자족시설이라고 해봤자 유명한 뭐 킨텍스나 뭐 이 정도에서 조금 더 확장이 될 텐데 상권 쪽에서, 근데 그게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지티엑스 이야기를 하면서 지티엑스로 거품을 엄청 쌓아놨죠. 그 다음에 아까 이야기했듯이 분양시장 현황이 좋느냐, 분양시장 현황은 굉장히 좋지 않죠. 그리고 서울 더 가까운데 창릉도 들어온다는 이야기, 이것에 대해서 예전에 굉장히 반발이 심했었죠. 근데 왜 인제 와서는 창릉 신도시에 대한 이야기를 슥 집어넣고, 서울에 더 가까운데 창릉이 개발이 되는데 일산 일기 신도시는 재건축해서 용적률 늘려서 분양하면은 부자 될 거다, 이런 식으로 분위기를 만드느냐, 이런 것까지 따져보셨으면은 그냥 거품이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많죠. 그러면 또 분명히 여기 와서 댓글을 달 거예요. 일산만 거품이에요. 서울이 거품이 더 심하다. 송도 뭐 청라 이런 데 거품이 심한데 왜 일산만 붙들고 늘어지느냐. 저희는 일산만 붙들고 늘어진 적도 없고요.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일산이란 도시 자체를 까는 건 아니에요. 지금 집값이 정상화되는 과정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희가 언제 그래서 서울이나 청라나 송도나 분당이나 이런 데 거품 아니라고 그랬어요? 오히려 일산이 거품이 덜할 수는 있죠. 하지만 낀 거품은 빠질 수밖에 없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죠.
보시면은 영끌족들이 많이 들어갔다. 근데 지금 영끌족 상황이 어떻죠? 금리 인상에 따라서 붕괴가 심각해지고 있죠. 지금 그래서 이공삼공이 가장 내 집 마련한 사람들 중에서, 그 다음에 반대로 투자한 사람들 중에서도, 그들 말로는 투자한 사람들, 우리들이 말씀드린 건 갭투기한 사람들 중에서도 이공삼공이 모아놓은 재산이 부족하기 때문에 가장 위험한데 비중이 굉장히 높다는 거. 그러면 떨어질 때도 한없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매매 전세가격 지수 역대 최대폭 하락하고 있는데 어디에요? 화정 행신동 위주로 굉장히 하락세가 가파르게 진행되고 있다. 그 다음에 전세가격 지수 역시도 한없이 떨어지고 있다. 근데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갭투기 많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컨설팅 이공삼공이 매입이 많은데 갭투기도 많다. 이공삼공들이 컨설팅 당해가지고 들어간 경우 굉장히 많죠. 이렇게 된다. 매매 수급 동향 역시도 어때요? 경기권, 여기가 경기도는 이렇게 떨어지는데 경기권은 갑자기 뚝 떨어지죠. 물론 영 점 영이 퍼센트 이번 주에 올랐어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 네, 올랐네요. 그렇지만 그 전에 뚝 떨어진 걸 봐야 되죠. 완전히 뚝 떨어지고 있다. 지금 단지별로 볼까요? 저기 행신동, 자, 이렇게 올라가다가 어, 오억 가까이까지 찍었었죠? 그런데 지금 삼억 오천, 호가도 삼억 오천이다. 즉 급매가 아니라 시세가 이렇게 되어가고 있다. 여기 삼억 사천, 호가는 높게 나왔지만 그래서 거래가 안 되다가 삼억 사천 나오니까 거래가 됐겠죠. 그런데 얘네 둘의 거래는 표시를 안 한다. 역시 이 사이트는 집값 떨어진 걸 원하지 않는다. 그전에 삼억 이천, 삼억 오천, 삼억 사천 세 번의 거래를 한 번을 반영을 안 하더라. 지금 다 거래는 여기 있는데 사억 아님 사억 육천임 계속 우기는데 호가도 삼억 팔천이에요. 뭔 짓 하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뭐 직거래예요. 요건 직거래다. 그래, 직거래 빼고 생각해 봅시다. 호가가 오억 구천이에요. 육억 사천에 거래됐는데 요거 보시면 어때요? 하락폭이 심각하다는 거죠. 전세 역시 떨어지고 있고, 떨어지다가 여긴 약간 멈춘 타입이지만 전반적으로 상승폭은 멈추고 그 다음에 점점 하락폭으로 가고 있는 중이다. 역시 여기 호수마을 이 단지 어때요? 뚝 떨어졌죠? 직거래 빼고 보더라도 뚝 떨어졌죠. 여기 직거래 빼고 보더라도 같은 가격으로 또 거래됐죠. 뚝 떨어지고 있죠. 왜? 거품이 이만큼 쌓였는데 이만큼 빠졌어요. 아직 더 빠져야 돼요. 이것도 코로나 이후 거품만 이 정도고 그 이전까지 생각을 해봐라. 얼마나 많이 투기들이 들어갔는데 빚내서 집 사라고 한 뒤로. 전세가격 역시 왔다 갔다 하면서 조금씩 빠지고 있는 중이죠. 이게 갭투기의 말로다. 언제까지 전세가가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전세가의 거품은 전세자금 대출로부터 끼기 시작했고, 그래서 금리 올라가면 전세가가 빠지게 됐을 때 갭투기들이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다. 금리는 뭐 이 차 요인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지금 금리는 이 차 요인이 아니죠. 전세까지 영향을 주기 시작한 이후로는 금리는 이 차 요인이 아닙니다. 전세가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제는 글로벌 금융위기 터진 이후, 엠비정부부터 전세자금 대출을 푼 이후부터는 금리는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 되었다.
뭐 다른 단지들 볼까요? 여기 쭉 빠지고 있고, 아까 그 단지, 아, 경매 봐요. 이거 다 경매예요. 다 경매. 얼마나 지금 장난질을 많이 쳤던 단지냐. 또 떨어지고 있죠. 그런데 이런 짓거리 하고 있다는 건 무슨 소리예요? 안 팔리면 뭐 세입자한테 떠넘기지 뭐, 이런 마음이 있다는 거죠. 조심하셔야 됩니다. 전세가격 역시 빠지고 있죠. 세입자한테 떠넘기기에는 갭이 좀 크다. 그리고요, 매매는 사는 사람이 없습니다. 똑같아요. 모든 지역이 다 똑같아요. 올 초까지 계속 침체되다가 작년 팔월 이후 계속 침체되다가 어? 윤석열 대통령 당선되는 거 아니야? 당선됐다! 기대감으로 확 올랐다가 쭉 빠지는 분위기. 여기는 모든 지역이 다 똑같다. 역시 일산도 예외가 아니죠. 지금 뭐 매물 좀 줄어든 걸로 보이지만 줄어들었죠. 조금 줄어들었는데 전반적으로 확 늘었다가 줄어든 정도죠. 이때 꾸준히 늘 때 누가 계속 공급 부족 이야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꾸준히 늘었죠. 전세, 월세 역시 더 빨리 늘었고. 그래서 보시면은 매물, 전세, 월세는 일산이든 덕양구든 다 마찬가지다. 쭉쭉 늘었다. 저희가 늘 말씀드렸던 부분 있죠. 상승론자들 맨날 월세 대란이 전세 상승 그리고 저기 뭐였죠? 매매 상승을 부추길 것이다. 저희가 반대라고 이야기를 했죠. 기사 하나 한번 보실게요. 월세 상승이 삼 개월 연속 둔화되고 있다. 저희는 매매가 전세가가 떨어지는데 전세 살던 사람들이 월세로 이전하면서 고가 월세를 사는 경우, 그런 특별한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월세 상승률이 높아 보이지만 지금 월세 매물이 쌓이고 있고 월세가 꺾일 것이다 말씀을 드렸는데 둔화되고 있죠. 어느 쪽이 맞느냐? 답은 나왔다는 거죠. 미분양 가구 수는 여기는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근데 미분양은 뭐 아직 문제가 안 되고 있는데 올해 공급 맞네요. 내년 공급이 좀 줄면 살아날 수 있을까요? 안 그렇죠. 다른 지역들은 내후년에 공급이 많아져도 지금은 적어도 떨어지는 거 마찬가지다. 공급이 중요한 게 아니다. 어차피 돈 있는 사람들이 최종으로 모인다, 이런 지역도 아니잖아요. 분양도 지금 창릉 이천이십칠 년 하반기 입주 목표인데 이때 되면 전세 개박살 나겠죠. 갭투기꾼들 빨리 빠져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뭐 분양들이 있긴 있는데 일반 분양도 이천육백오십오 가구 정도가 나와 있다. 저거는 많다고 볼 수 없지만 부족하다고도 볼 수 없는 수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결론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일산이 살기 나쁜 도시다. 나쁜 도시는 아니죠. 일산 자체로만 놓고 보면. 그런데 일단 서울 진입이 쉽진 않다. 아직 교통이 제대로 개발됐다고는 보기 힘들다. 그리고 중간에 옆에 창릉신도시라는 삼 기 신도시가 조성되면서 그때쯤에 전세가 충격을 엄청 받을 수가 있다. 그리고 갭투기 수요들이 많이 들어와서 가격을 많이 올려놨는데 지금 역전세난이 나면서 갭투기 수요들의 붕괴가 눈앞에 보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폭이 굉장히 가속화되고 있다. 요 세 가지 측면을 봤을 때 거품은 충분히 빠질 수밖에 없고 앞으로도 당분간 계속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가격을 생각해 보셔라. 아직 코로나 거품도 다 안 빠졌는데 벌써부터 들어가는 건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